안녕하세요, 김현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레고, 레고로 클래시로얄 프린스를 만들어 볼게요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재료는 먼저, 음, 이 파란색 바지를 하나 준비해 주고요. 파란색 위에 옷을 하나 준비해 주고요. 그, 뭐지? 넥소나이츠에서 나오는 그 얼굴 두 개인 그걸 일단 하나 준비해 주세요. 자, 그리고 이 검은색인데 이 모자인 걸 하나 준비해 주세요. 자, 그리고 이 하얀색 이만큼 크기의 막대를 하나 준비해 주세요. 자, 그리고 뭔가 음, 거꾸로 하면 팽이처럼 아, 더 돌 수 있는 그런 거 같은 거를 하나 준비해 주세요. 그리고 음, 여기만 이렇게 밑, 이런 뾰족한 부분을 끼우고요. 다, 다른 곳은 다 이렇게 돼 있는 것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. 자, 그리고 아, 그리고 어쨌든 이거 꼭 구멍 뚫려 있어야 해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초록색이고 약간 기울어져 있는 이걸 두 개 준비해 주세요. 자, 그리고 이 다리, 이걸, 이 검은, 약간 검은색이랑 비슷한데, 어, 일 곱하기 일이고 약간 큰 걸, 음, 두 개 준비해 주세요. 자, 그리고 이, 음, 그, 이, 이 곱하기 삼인 거, 일 곱하기 이고, 이렇게 크진 않고 납작한 걸 하나 준비해 주세요. 아니, 두 개 준비해 주세요. 자, 그리고 이 검은색인데 일 곱하기 일이고 네모고, 여기, 이렇게 약간 큰 걸 하나 준비해 주세요. 그리고 이 일 곱하기 일 납작한 네모를 두 개 준비해 주세요. 이거랑. 자, 그리고 이, 음, 뭐지? 그 칼 쓸 때 요즘 그 뾰족한 그걸 하나 준비해 주세요. 자, 그리고 이 검은색인데 일, 고, 이 곱하기 이인 걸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납작한 걸 하나 준비해 주세요. 자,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이걸 준비해주세요. 먼저 이렇게 사람을 끼우고 나쁜 모습을 하지 말고 여 모습을 이렇게 끼우고, 자, 그 다음에 이 검은색 하면서 이렇게 끼워주세요. 그럼 사람을 이렇게 그 다음에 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칼 만들 재료를 보여드립니다. 자, 여기입니다. 자, 그 이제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이걸 이 가운데 끼워서 여기 하얀색 보일 때까지만 넣어주세요. 그리고 너무 많이 넣으면 손을 이렇게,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이 원기둥 같은 걸 하나 끼워주고 이것도 끼워주세요. 자, 그럼 칼이 완성됩니다. 자, 그리고 이 손에 이렇게 앞으로 되게 넣어주, 끼워주세요. 그리고 이제부터 만들어보겠습니다. 자, 말을 만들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얼굴을 만들어봅니다. 자, 이 네모에 이 작은 네모를 끼워주고 또 이 납작한 이 작은 네모를 여기 끼워주세요. 그 다음엔 어, 이 산 같은 걸 어, 아니다. 여기 아니라 어, 음, 자, 음, 일단 다 이걸 여기에 이걸 맨 마지막에 이걸 끼워주세요. 여기에. 그 다음에 이렇게 세우고 그냥 이걸 이렇게 끼워주세요. 그리고 어 이걸 이렇게 끼워주고 이걸 여기 끼우고 어, 여기 끼워주세요. 자, 그럼 이런 모양이 되죠? 아, 이런 모양이 되죠. 자, 그리고 이제 이 네모를 여기에 끼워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눈은 간단해요. 이 두 개로 이 입, 입 한 칸 뒤에 붙여주세요. 아니다. 여기 입 한 칸 뒤에 붙여주세요. 이렇게요. 자, 이렇게 끼워주세요. 여기 입 위에 있죠? 자, 그리고 그러면 이제 거의 다 끝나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앉은 모습으로 하고 여기에 끼우면 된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